와, 아니, 이거 좀 어려운 문제 같은데, 아니, 요새 같은 시대에 그게 가능할까요? 그것도 대한민국에서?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불가능하잖아.
다 당연하죠.
그리고 누군가 바꿔치기 했다면 이 봉인이 몇 개야? 흔적이라도 남아야 될 거 아니야.
예.
이건 톰 크루즈도 못해. 어, 와 있었구나.
어, 선배님.
우리 인사해야지.
예. 아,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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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짜잔, 짜잔. <laughs> 아, 만나니까 또 반갑네.
아, 예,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
어? 아, 좋네.
아, 저번에 설명해 주신 거 있잖아요. 음. 그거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해 줬더니, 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아, 너무 좋네.
예.
오늘 내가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
오, 예, 예.
대신 문제 하나 내줄 테니까 상식선에서 그냥 편하게 대답을 해봐.
예.
자, 너희 집에 대대손손 내려오는 값비싼 보물이 있어.
음.
근데 이 보물을 지켜야 해.
예.
그래서 네가 보물을 상자에 넣고 자물쇠로 잠궈. 그리고 거기에 아무도 손대지 못하도록 봉인을 해. 음. 봉인을 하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 상자를 씨씨티비가 설치된 방에 넣어서 출입문을 잠가. 그 다음에 이 출입문을 또 봉인을 해. 그러니까 누가 열면 흔적까지 남는 거잖아.
예.
자, 그리고 그거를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지켜보는 거야.
와, 엄청난 보물인가 본데요. <laughs> 어, 그렇게까지 하다니 그게 와.
자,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너의 보물은 누군가 침입해서 가져갈 확률은 얼마나 될까?
에이, 그렇게 쉬운 질문을. 아니, 그 보물을 가져가는 건 아예 불가능하죠. 이렇게 이중, 삼중, 사중으로 이렇게 보완을 하고 있는데 누가 가져가요?
그렇지.
예.
그렇게 생각하는 게 보통 상식이지.
그렇죠.
아, 오늘의 이야기는 이 문제와 아주 비슷해. 자, 때는 이천십팔 년 제칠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와 이천이십 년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가 조작되었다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는 거야. 자, 그 소문의 내용은 바로 관내 사전투표함과 우편투표함을 개표소로 이송하기 직전에 어? 투표함이나 투표지를 누군가 바꿔치기 했다라는 거야.
와, 아니, 이거 좀 어려운 문제 같은데, 아니, 요새 같은 시대에 그게 가능할까요? 그것도 대한민국에서? 갑자기 투표함이나 투표지를 바꿨다. 아, 이건 전혀 불가능할.
아, 그러니까 이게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불가능하잖아.
다 당연하죠.
그리고 누군가 바꿔치기 했다면 이 봉인이 몇 개야? 흔적이라도 남아야 될 거 아니야.
예.
이건 톰 크루즈도 못해.
<laughs>
자, 그리고 관련해서 선거 무효 소송도 제기가 돼. 그리고 대법원에서 그 주장에 이유가 없다라고 해서 이건 기각, 판결을 내리게 돼.
자, 이 문제 우리가 팩트체크 한번 해보자.
좋습니다.
자, 이제 관내 사전투표, 이게 뭔가 이 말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맞아요. 저도 사전투표는 해봤는데 그런 용어, 요런 거는 좀 어려워서 잘 모르고 있어요.
그렇지. 우리가 평소에 뭐 편하게 쓰는 말은 아니잖아.
그쵸?
이거 절대 어렵지 않아. 자, 사전투표는 관내 선거인의 투표와 관외 선거인의 투표로 나뉘어. 관내는 사전투표소가 설치된 구시군 안에 주소지가 있는 선거인, 그리고 관외, 관외 선거인은 구시군 밖에 주소가 있는 선거인이야. 자, 예를 들어서 서울 양천구 국회의원 선거구가 갑과 을로 나뉘어 있어. 근데 내가 서울 양천구 갑 선거구에 살아. 근데 양천구 갑 선거구에 설치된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하면 나는 관내 선거인이야.
예.
아, 그런데 방송국이 많이 있는 마포구 상암동에 설치된 사전투표소에서 투표를 한다면 나는 이 관외 선거인이 되는 거야.
아, 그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니까 쉽네요, 참. 아, 근데 제가 양천구 갑선거구 구민으로서 마포에 가서 사전투표를 했을 땐 그럼 제 투표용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제 투표용지가 양천구로 와야 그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관외 선거인의 투표지는 어디로 가느냐? 등기 우편으로 선거인의 주소지 관할 구시 군 선관위로 배달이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사전투표소에서 관외 선거인에게는 이거를 함께 교부를 해. 이게 라벨이 붙은 회송용 봉투고 이게 투표지야.
그럼 관내 선거인의 투표지는 어떻게 돼요?
음. 관내 사전 투표함은 투표 참관인의 참관하에 투표함을 봉쇄, 봉인을 해. 사전투표 관리관이 있고 또 각 정당의 각 후보자별 투표 참관인 각 한 명이 봉인지에 서명을 해. 그리고 구시 군 선관위에 이송을 하게 되는 거야. 이때도 마찬가지로 더 철저히 하기 위해서 바로 이런 특수 봉인지를 사용을 해. 딱 봐도 눈에 띄지?
예.
이 특수 봉인지는 투표함이나 봉인이 될 곳에 붙여두는데, 자, 내가 직접 신기한 걸 보여줄게. 이게 얼마나 정확히 하는 거냐면, 자, 특수 봉인지는 투표함이나 봉인될 곳에 이렇게 붙여두게 돼.
예.
특수 봉인지는 이렇게 투표함이나 봉인될 곳에 붙여둬.
예.
자, 이렇게 붙여둘 거 아니야.
예.
근데 이걸 개표하기 전에 누군가 훼손하면서 떼어내. 떼어내. 떼어내면
오! 우와!
<laughs> 아, 진짜 투표 특수 용지네요?
이건 훼손 표시가 이렇게 명확히 나타나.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훼손 표시가 너무 명확하잖아.
네. 아, 완전 명확한데요.
그렇지.
아, 그러면 그 투표함은 개표할 때까지 선관위에서 보관하는 거예요?
그렇지. 사전투표소에서 이송된 관내 사전투표함은 구시군 선관위 안에 씨씨티비와 함께 실시간 보안경비 시스템이 설치된 별도의 장소에 보관을 하게 돼. 자, 그리고 봉인지에 서명을 한 후에 구시군 선관위에 이송을 하게 되는 거야.
아,
자, 그 장면을 보여줄게.
오, 예. 이야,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에요.
얼마나 소중한 한 표 한 표가 모여있는 곳이야.
아, 씨씨티비네? 이렇게 되면 보관 장소에 누가 들어갔을 때 씨씨티비를 통해서 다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지.
아.
자, 그리고 관내 사전투표함을 보관해둔 장소는 출입문을 잠궈, 그리고 그 개폐 부분에 정당 추천위원, 그리고 사무국장이 서명한 봉인지로 봉인까지 하는 거야.
이야, 이거 진짜 철두철미하네요.
그럼.
아니, 씨씨티비랑 보안 시스템이 있는데도 또 문까지 봉인을 해버리면, 야, 이거는 끝판이네요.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선거일 투표 마감 시각 후에 개표소로 이송할 때까지 관내 사전투표함, 그리고 우편 투표함 보관 상황을 씨씨티비로 그대로 녹화를 해.
아,
그리고 이거는 중앙선관위에 설치된 통합관제센터에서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있어.
와, 대박이다. <laughs> 아, 근데 일반인들은 이 보관 상황을 볼 수는 없나요?
궁금하지?
예.
아, 일반 유권자들이 관내 사전투표함이 잘 보관되고 있느냐 확인하고 싶다.
그쵸, 그쵸.
이럴 때는 열람 신청을 해. 그 다음에 열람용 모니터를 통해서 얼마든지 열람을 할 수 있어. 뭐, 맘먹으면 한 두세 시간도 볼 수 있고.
<laughs>
아, 이런 이야기도 있어. 사전투표소에서는 천으로 된 사전투표함이 틀림없이 없었다. 어, 근데 개표소 갔더니 있더라. 라는 거야.
그건 또 무슨 소리예요?
그렇지. 자, 관내 사전투표함은 아까 말했다시피 사전투표 종료 후부터 개표 전까지 구시군 선관위에 보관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송이나 보관이 쉽도록 행낭식 투표함을 사용을 해.
아,
자, 행낭식 투표함을 보여줄게. 이 투표함이 있잖아. 이게 보면 알겠지만 이게 고무 코팅 직물 재질이야. 근데 이게 천으로 되어 있잖아.
아,
받침대를 뺀 모습이야. 그러니까 행낭 그대로가 보이게 되는 거야.
아, 아, 그러니까 같은 투표함인데 사전투표소에서는 받침대 안에 들어있었던 것뿐이군요.
그러니까
아, 오늘 정말 중요한 걸 배웠네요.
이 소중한 한 표 자세하게 알고 내가 행사할 수 있도록 더 알고 공부해야 될 것 같아.
그쵸, 그쵸.
자, 아는 것이 힘이라고 하잖아.
예,
투표도 알아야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
맞습니다.
<laughs> 자, 제일 중요한 건 신뢰라고 생각해.
아, 맞습니다. 신뢰.
믿어도 돼.
알겠습니다.